아, 머리 다 했는데 땀나가지고.
하나 더 있어요.
지금 1시 영화인데 12시 38분.
한 영화는 1시 10분에 시작해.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오빠.
왜?
만두도 같이 나오고.
세트잖아.
근데 7,000원이야.
현실부부.
아니, 비냉에 냉육수 넣어서 먹을 거면 왜 비냉을 시켜? 나랑 다를 게 없어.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12시 53분. <laughs> 그 처음 본 영화 기억나? 오빠랑 나랑 처음 본 영화?
뭐야?
아, 내가 질문했잖아.
어?
내가 질문한 거야. 뭐냐고.
아,
처음 봤던 영화. 나 연애할 때.
어. 미션 임파서블.
연애할 때?
응.
연애할 때?
어.
미소녀 보면서 뭐?
로그네이션 그거 아니야?
그걸 처음 봤다고?
그 비행기에서, 탐 크루즈가 비행기에서 그거 처음 아니야?
어, 어. 아니야, 그거 그때 윤희한테 막 그 집에 가서 얘기하고 막 그랬잖아.
그건 뭐야? 그건 뭐야? 그거 맞아.
그건 아니야.
나 연애할 때 우리 영화 잘 안 봤어.
연애할 때 영화를 안 봤다고?
어.
응, 뭐 했어?
술만 먹었지.
<laughs> 안녕, 이제 영화 볼게요. 영화 어떻게 보셨어요?
재밌어.
재밌어요? 네, 오빠는 오빠 스타일 아니래요.
완전히 알지.
막상 키니까 할 말이 없지.
조명 이러는 거 봐봐. 할머니랑 뭐 하고 먹어?
<laughs> 내 가방 엄마 줘. 제 가방 엄마 줘.
그거 어떻게 들라 그래? 어? 그렇게 들게? 아빠 앞이 안 보이잖아, 그러면. 앞이 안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사장님 언제 오세요? 아, 전화 통화는 하긴 했는데.
오신다고?
네.
예.
그 그레이 톤으로 좀 하고 싶은데.
요즘 다 그레이 톤이에요.
아, 그래요?
예, 원래 유행이 있으면 다 거의 다 그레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니까.
유행이야? 그레이가?
요런 컬러, 요거 그죠?
예. 그러니까, 예, 그런 톤이니까 뒤로 쭉 이제 보시고 거의 들어가는 게 다 그런 그레이 톤이에요, 지금.
무늬 없는 걸로.
예, 보세요. 이거.
음,
그것도 보고 요 밑에 것도 이것도 보고.
우리 지금 한 게 요건 거 같아요. 집에, 작은 방에.
이거에서 이렇게 주면은 별로 크게 그게 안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주면은 감이 딱 타고 와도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이거하고 이렇게 주면은 근데 이거는 턴이 한 단계라서 이렇게 포인트가 확 눈에 띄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확 뛰려면 이렇게 가야지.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야 되나?
그렇지. 이렇게 가려면 이렇게 가는 방법이 확 뛰는 방법이고. 근데 이렇게 하면 예, 그럼
근데 이 컬러는 싫어서. 이게 우리 구정마루였나, 여보?
음.
우리 구정마루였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이거 했네.
아,
아니다, 우리 저거 했다.
이거 약간 저긴데,
예, 나와 있는 색깔이에요.
사장님, 그럼 우리 그레이잖아요, 집이.
화이트 오크라고. 예.
그럼 이게 더 어울려요? 이게 더 어울려요?
이게 하시는 게 이쁘지, 이거보다는. 이거는 약간 색깔이 조금, 그러니까 이게 바닥에 한번 놔볼까요?
아, 네.
지금 하신 색깔이 이쁜 그레이를 좋아하시는구나.
여기 근데 파란색도 이쁘다.
파란색도 이뻐.
예.
원래 파란색이 이뻐. 근데 저거지.
음. 와, 그레이도 이쁜데?
예, 이건 이쁜 그레이예요.
어.
그레이가.
사장님, 근데 이 유리를
예.
그냥 투명하게 해도 되죠?
예, 밝게.
응.
보이게.
그냥 보이게.
예.
막 여기다가 이렇게 무늬 넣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창 빗살처럼?
할 수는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네.
이거는 안 되고.
아, 이렇게?
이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는 돼요. 이것도 말고 그냥 이렇게 창인데 별로 이쁘지 않더라고.
아, 저런 거 말고 약간 제가 이따 사진.
투명이 안 예뻐?
아, 불투명 나는 아니야, 싫어.
검은색도 있어. 집에 검은색.